오래 참아주셨으니 오래 참으라. 그러나 내가 자비를 입은 것은 이 때문이니 곧 먼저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한 오래 참으심을 보여주셔서 후에 그를 믿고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. 디모데전서 일 장 십육 절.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울에게 온전한 오래 참으심을 보여주시는 자비를 베푸셨다. 성도들을 박해하고 죽이던 자를 오래 참아주셨는데 이로써 바울은 주님을 믿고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었다. 즉, 주님의 오래 참으심이 곧 구원이라는 것이다. 베드로후서 삼 장 십오 절. 주님께서는 사울이라 불리던 바울은 물론 모든 죄인이 구원받기를 바라며 오래 참고 계시는 것이다. 주의 약속은 어떤 사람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에 대하여 오래 참으시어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에 이르게 하려 하심이라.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. 하나님은 멸하기에 합당한 진노의 그릇들을 심히 오래 참으시는 분, 곧 인내의 하나님이시다. 로마서 구 장 이십이 절, 로마서 십오 장 오 절. 실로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인내하시는 분이신데 바울은 그 인내하시는 오래 참으심 덕에 구원을 받았다. 그러나 바울이 구원받은 뒤에 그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그 역시나 오래 참는 인생이었다. 주님께서 오래 참아주신 만큼 바울도 큰 고통 속에 오래 참는 삶으로 부름받은 것이다. 사도행전 구 장 십육 절. 말하자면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고통받으신 이후에 있는 것을 자기 육신에 채우기 위해 사역자로 부르심을 받았다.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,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. 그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따라야 할 본으로 남겨놓은 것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육 절. 매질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죽을 고비를 겪는 등 매우 혹독한 본이었는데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에서 이십구 절. 우리에게 그런 고난이 닥칠 일은 거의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영광으로 가는 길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이다. 결코 쉽지 않지만 그 길 끝에 기다리고 있는 영광은 찬란하고 영원하다. 이 세상 사는 동안 주 위해 살리니 영원히 주 앞에서 나 경배하리라.